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 GV70입니다. GV70은 이제 신형 페리처럼 이렇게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이 가능하고요. 윗라인 여기 안으로 작업을 하죠. 껐을 때 외부에서 엠비언트 자재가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보통 대부분 업체에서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하는데, 아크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노출형이다 보니까 GV70에 적합한 엠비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작업이 까다롭긴 해도 그래도 비노출로 하는 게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저희는 GV70 차량은 비노출로만 해드리고 있어요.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 자, 지금은 엠비언트 점등된 상태입니다. 이제 주간 모습도 아주 깔끔하죠. 빛도 여기 크롬 라인에 딱 반사돼가지고 아주 이뻐요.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그리고 대시보드 2개, 내비 연동, 그러니까 스마트 엠비언트 모듈이라고 해가지고 내비 연동 해주는 컨트롤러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한 거고요. 이제 추가 옵션은 풋등 1열, 2열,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은 전부 다 새거로 교체를 했고, 그 도어 트림 1열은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2월달부터 지금 3월달까지는 또 이벤트가 또 들어가요. 그때는 이제 문짝 4개 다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벤트를 시작할까 좀 구상 중이에요. 저희가 보통 평균 늘 한 달 정도는 예약이 차 있기 때문에 그 사전 예약 부탁드리고요. 제네시스GV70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